다루기 힘든 감정 다루기. 창피함, 공허감, 양가감정. 한창 잘나가던 개그맨이 갑작스럽게 은퇴를 발표한 적이 있다. 어느 날 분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더란다. 우리 애들이 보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과 함께 언제까지 이런 코미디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밀려왔다. 그는 무대에 올랐지만 경직된 표정으로 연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 창피한 개그맨이 된 그는 더 이상 대중을 웃길 수 없었다. 아무리 인기가 많고 돈을 많이 번들 매일 창피함을 느껴야 한다는 건 견딜 수 없는 일이다. 결국 그는 은퇴했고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한다. 창피함은 마음의 벌통 같다. 창피함을 건드리면 봉인되어 있던 분노, 열등감, 상처가 함께 터져나온다. 조심조심 안전하게 다뤄주면 달콤한 꿀을 얻을 수 있지만 거칠게 건드렸다면 일단 피하는 게 상책이다. 오랜 시간 무대에 섰던 연기자들도 일단 창피함을 만나면 감정 조절이 잘 안 된다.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기분이 들면 누구나 곤란에 빠질 수밖에 없다. 드물게 그 상황을 피해가는 사람도 있지만 창피함 앞에 움츠러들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다. 창피함을 자주 느끼는 사람들의 착각. 창피함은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이상한 사람으로 볼까 하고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데서 시작된다. 이 감정은 집단 생활의 소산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많은 젊은이들이 남들 시선이 뭐가 중요해? 라고 대차게 말하지만 인터넷 댓글이나 SNS에 영향받기는 마찬가지다. 우리가 창피함을 자주 느끼는 것은 몇 가지 인지적 착오 때문이다. 우선 모두가 나를 보고 있을 거라는 착각이다. 단체 사진을 연상해보면 이해하기 쉽다. 소풍을 가서 단체 사진을 찍으면 어김없이 나만 눈을 감고 있거나 못마땅한 표정이어서 속상할 때가 많다. 하지만 내가 내 모습만 신경을 쓰듯 남들도 자기 모습에만 신경을 쓴다. 사실 대다수는 내가 무슨 옷을 입었는지, 화장이 떴는지, 눈을 감았는지에 관심이 없다. 두 번째는 자신의 모습을 지나치게 폄하하는 착각이다. 꼭 완벽주의자가 아니라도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행동에 엄격한 편이다. 자신이 한 행동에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정작 타인들은 내가 한 행동이나 변화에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다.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게 일반적이다. 내가 나를 평가하듯이 그렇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남들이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억할 것이라는 착각이다. 누군가 나를 두고 입방아를 찧었다고 가정해보자. 회사 동료들이 모여 내 험담을 했다거나 친구들이 내 욕을 했다는 사실을 알면 큰 충격을 받는다. 모욕감과 배신감에 사로잡혀 힘들어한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다. 그들에게 다른 사람 얘기는 단순한 가십거리, 한번 씹고 넘어가는 가벼운 주제일 뿐이다. 험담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대상을 찾아 금세 관심을 돌린다. 사람들은 애당초 타인에게 큰 관심이 없다. 공허함, 감정의 진공상태. 창피함은 밀도가 높은 감정이다. 타인의 평가, 시선, 강도, 기간 등의 생각들이 뒤엉킨 꽤 복잡한 감정이다. 창피함의 반대편에 자리한 감정으로 공허함이 있다. 아무것도 없는 느낌, 신나는 것도 없고 부끄러운 것도 없이 비어있는 감정을 텅 빈 마음 혹은 공허함이라고 부른다. 공허함은 그 자체로 부정적 감정은 아니다. 오히려 마음을 비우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나 무념무상에 도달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다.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을 휴식이라고 하듯 감정적으로 지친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있고 싶다라는 말을 한다. 이처럼 공허함은 생각이 비워졌을 때 따라오는 감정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공허함을 괴롭다고 받아들인다. 상처가 깊어서 모든 것을 잊고 싶었고 정작 자신이 도달하고 싶어하는 상태가 됐는데 오히려 허무함을 느낀다. 왜일까? 간단하다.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감정이 공허함인 줄 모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돈을 벌거나 성과를 내는 곳에는 목표를 정해놓지만 감정의 목표는 구체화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 무작정 지금보다 나은 감정이었으면 하고 생각할 뿐이다. 따라서 무의식에서는 공허함을 원했으면서도 진짜 공허함이 느껴지면 자신이 목표했던 감정에 도달한 것을 깨닫지 못한다. 그렇게 되면 공허한 감정을 거부하거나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 공허함은 마음의 진공 상태다. 그래서 이 빈 공간을 채우려고 서둘러 다른 행동을 해버린다. 가령 공허함이 느껴지면 이를 지우기 위해 아무하고나 연애를 시작하는 사람이 있다. 이러면 잠깐의 공허함은 잊을 수 있지만 곧 또 다른 이별이나 원하지 않는 연애에 갇히는 우를 범하고 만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머릿속에서는 학습이 일어난다. 공허함과 부정적인 행동이 하나가 되어버린다. 예컨대 공허함을 고통스러운 연애와 동일시하는 것이다. 이처럼 공허함을 서둘러 지우려는 행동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지고 공허함이라는 감정까지 나쁜 것으로 인식하게 된다.
사랑하면서도 미워하는 양가 감정. 때로는 서로 반대되는 감정이 번갈아 찾아오기도 한다. 이를 양가 감정이라고 한다. 사랑하면서도 미워하는 애증의 감정, 먹기 싫으면서도 먹게 되는 감정이 바로 양가 감정이다. 양가 감정은 연애 고민을 털어놓을 때 쉽게 드러난다. 친구한테 이 사람과 헤어져야 할까? 라고 조언을 구했을 때 그 친구가 더 정들기 전에 빨리 헤어져 라고 충고했다고 하자. 그러면 그래도 어떻게 그래? 내가 언제 또 이만한 남자를 만날 수 있겠어? 못 헤어져. 라며 갑자기 태도가 바뀐다. 그래서 그럼 계속 참으면서 잘 사귀어봐 라고 말하면 힘들다고 징징거린다. 헤어지라고 하면 사랑한다고 하고 사랑한다고 하면 미워 죽겠다는 연애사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 그 중에서도 유난히 양가감정에 자주 빠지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힘들 뿐 아니라 주변 사람의 에너지마저 쏙 빼놓는다. 친구는 시간을 내고 술을 사주며 진심으로 충고했는데 결국은 하라는 대로 하지도 않고 결정은 제멋대로 해버린다. 만에 하나 잘 돼도 고마워하지도 않는다. 양가 감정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느라 모든 에너지를 소진해버렸기 때문이다. 이들은 그래서 타인을 돌볼 힘이 없다. 나의 핵심 감정 인식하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다루기 힘들어하는 세 가지 감정, 즉 밀도가 높은 감정인 창피함, 밀도가 낮은 감정을 대표하는 공허함, 상반되는 감정을 오가는 양가 감정에 대해 살펴봤다. 만약 지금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는다면 이 세 가지 감정 중에서 한 가지 감정이 자꾸 분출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개인마다 유난히 자주 분출되는 감정이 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핵심 감정이라고 부른다. 창피함이 핵심 감정인 사람은 유난히 창피함을 자주 느끼고 주변을 심하게 신경 쓴다. 남들이 그냥 쳐다봤을 뿐인데 비웃었다고 느끼는 식으로 무시당했다는 감정을 핵심 감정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걸핏하면 자괴감이나 억울함을 느낀다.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기도 전에 상대방에게 적개심을 느끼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넘어간다. 자신의 어떤 감정이 핵심 감정인지 알고 있는 게 좋다. 앞서 말했듯 감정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그 감정이 무엇인지 인식부터 해야 한다. 억울함, 분노, 부끄러움 등 핵심 감정은 사람마다 다르다. 그리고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수도 있다. 해결책 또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난다. 그런 감정을 가졌다고 인식하는 것만으로 바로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방법을 장착해야 해결될 때도 있다. 중요한 건 한 가지 핵심 감정을 잘 다룰 줄 알면 여러 감정에 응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다음 장부터는 감정을 온도에 따라 분류하면서 그 특징을 하나씩 짚어보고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알아보자.
자존감 향상을 위해 오늘 할 일. 나의 핵심 감정 생각해보기. 어떤 감정이 나의 핵심 감정인지 알면 좋다. 그 감정이 느껴질 때마다 아, 오늘도 나의 핵심 감정인 뭐뭐뭐가 터졌나 보네 하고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감정을 인식하는 건 생각보다 중요하다. 이를 인식하지 못하면 왜 나는 이 모양이지? 라는 질문으로 자신을 비난하기 쉽기 때문이다. 그럴 필요 없다. 단지 나의 핵심 감정이 오늘도 폭발하는구나 하고 감탄하면 된다. 왜? 라는 질문은 상처를 주기 쉽지만 감탄은 자신의 감정을 짚고 넘어가게 만든다. 한 가지 우려되는 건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경우 나의 핵심 감정이 정말 창피함일까요? 라는 식의 질문을 던지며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점이다. 다시 말하지만 핵심 감정은 여러 개일 수도 있고 매일 변할 수도 있다. 심지어 핵심 감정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을 수도 있다. 어릴 때의 꿈 혹은 장래희망처럼 보면 된다. 소방대원, 연예인, 경찰, 대통령이 되고 싶다는 꿈을 정했다고 해서 또 커가면서 그 꿈이 변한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다. 꿈이 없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다. 그러니 핵심 감정을 반드시 찾아내야겠다고 마음먹기보다는 편안하게 생각을 정리해보길 권한다. 나의 핵심 감정은 무엇일까? 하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조금 더 건강해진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